예, 기재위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 지금 어려운 <clears throat> 어려운 서민을 절망케 하는 어, 약탈적 금, 사금융에 대해서 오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금융당국이 그동안 불법 사금융 특별 단속을 실시해서 어, 일, 사분기부터 삼, 사분기까지 검거 건수가 어, 삼십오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탈적 카르텔은 단속을 비웃는 듯이 지금 확산 일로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예컨대 포탈뉴스 기사 중간에 정책 금융상품처럼 위장한 불법 사채 광고 배너가 뜰 정도로 수법이 지금 아주 진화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컨대 일자리 은퇴 박람회를 표방한 뒤에 확정 수익을 제시하는 이런 다단계 방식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여성, 노인 등 취약계층을 <clears throat> 상대로 한 고리사채와 불법 추심이 활개를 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미등록 대부업체의 평균 대출금리가 작년 기준으로 해봐도 연 사백십사 퍼센트에 이른다는 그런 통계도 있습니다. 이러한 불법 사금융 시장으로 내몰린 전체 우리 국민들이 백오십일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범죄 수익을 끝까지 추적해서 환수하는 등 약탈적 불법 사금융을 반드시 근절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단속하는 것 못지않게 사금융에 내몰, 내몰리지 않도록 정부가 세심한 정책을, 방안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최근 서민 정책금융 공급을 십 조에서 십일 조로 더 확대하는 방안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부 사항을 좀 더 치밀하게 검토를 해서 이러한 사금융에 몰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액 생계비 대출, 취약차주별 맞춤 대출 방안들을 아주 세심하게 해서 약탈적 사금융에 내몰리지 않도록 어, 정부와 또 우리 국민의힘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